안녕하십니까. 워치만니 형제님의 깊은 생활이라는 메시지를 같이 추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 곳의 말씀을 같이 읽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는 마가복음 사 장 말씀입니다. 또 어떤 씨는 흙이 얇게 덮인 바위에 떨어지니 흙이 깊지 아니하여 곧 싹이 나왔지만 해가 돋아 내리쬐니 뿌리가 없어 말라버렸으며, 또 흙이 얇게 덮인 바위에 말씀이 떨어진 사람들은 말씀을 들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았지만 그들 속에 뿌리가 없어서 잠시 견디다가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즉시 실족합니다. 호세아서 십사 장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에게 나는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처럼 망울지고 레바논 나무들처럼 뿌리 내리리라. 그의 가지는 뻗어나가고 그의 광채는 올리브 나무 같으며 그의 향기는 레바논 나무들 같으리라. 그 그늘 아래 앉은 이들이 돌아와 곡식같이 소생되고 포도나무같이 움돋으리니 그 명성이 레바논의 포도주 같으리라. 아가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나의 누이 나의 신부는 잠긴 동산, 덮인 우물, 봉해진 샘. 위의 성경 구절을 통해 그리스도인의 생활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생활과 오래도록 변치 않고 타격과 시험을 통과할 수 있는 생활이 어떤 것인가를 보기로 하자. 어떤 그리스도인은 처음에 시작할 때에는 상태가 좋았지만 얼마 안 가서 그가 어디로 갔는지 모르게 된다. 그것은 무엇 때문인가? 어떤 사람은 왜 도중에 실족하는가? 어떤 사람은 왜 주님을 끝까지 따라가지 못하는가? 이것은 그 사람의 생활 상태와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 만일 그리스도인에게 정상적인 생활이 없으면 그 사람은 견고하지 못하고 실족하기 쉽다. 그러므로 이것은 우리가 소홀히 여길 수 없는 문제이다. 얕은 생활. 마가복음 사 장 오 절과 육 절은 또 어떤 씨는 흙이 얇게 덮인 바위 위에 떨어지니 흙이 깊지 아니하여 곧 싹이 나왔지만 해가 돋아 내리쬐니 뿌리가 없어 말라버렸으며 라고 했다. 이것은 주님의 씨 뿌리는 비유이다. 주님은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이 비유를 설명했다.
또 흙이 얇게 덮인 바위 위에 말씀이 떨어진 사람들은 말씀을 들을 때 즉시 기쁨으로 받지만 그들 속에 뿌리가 없어서 잠시 견디다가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즉시 실족합니다. 주님의 해석으로 볼 때 이러한 생활은 얄팍하고 오래가지 못하고 시험을 통과할 수 없는 생활이다. 이러한 생활은 첫 걸음은 좋지만 결과가 좋지 않다. 이러한 생활의 현상을 보면 곧 싹이 나온다. 곧 싹이 난다는 것은 씨의 껍질이 이미 열려졌다는 것이다. 이것은 말씀이 그에게 곧 생명으로 변했다는 것이다. 곧 싹이 나오고 가장 빨리 나오므로 현상으로 볼 때에는 발전과 진보가 가장 빨라 사람을 만족시킨다. 그러나 해가 돋은 후에는 타져서 마름으로 그의 결과는 사람을 실망케 한다. 싹이 가장 빨리 나오고 또한 가장 빨리 마른다. 해를 견딜 수 없는 싹은 성숙할 가망이 적고 아주 빨리 마른다. 많은 그리스도인의 생활이 이러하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말씀을 들을 때에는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자신이 모든 것을 다 갖고 있고 깨달았다고 생각한다. 기꺼이 어떠한 대가라도 치를 수 있으며 어떠한 길이라도 기꺼이 갈 수 있다고 생각한다. 이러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 갈망이 있고 드림도 있고 사람 앞에서 간증도 있고 열심도 있다. 그러나 얼마 안 가서 생각지도 않았던 시험이 그에게 임했을 때 그는 요동하기 시작하고 어려워서 감당할 수 없다고 한다. 그러므로 두려워하고 위축되어 감당할 수 없다고 한다. 그러므로 두려워하고 위축되어 실족을 면치 못하게 된다. 형제들이여, 일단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된 이상 해에 쪼이는 것은 불가피한 것이다. 그 이유는 해의 쪼임이 당신의 성장과 성숙을 돕기 때문이다. 만일 당신이 햇볕에 쪼일 때 바로 서지 못하고 실족된다면 그것은 당신의 얄팍함을 말해주는 것이다. 해에 쪼인 것은 당신의 참 모습을 드러낼 뿐이지 당신이 실제로 가지고 있는 것을 빼앗아 가지 못한다. 어찌 하나님의 말씀이 해의 쪼임을 통과하지 못하겠는가? 그렇지 않다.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에게 어떠한가에 달려있다. 어찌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당신에게서는 싹이 빨리 나고 해가 나올 때 곧 마르는가? 대체 그 원인은 어디에 있는가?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서 세 가지 원인을 볼 수 있다.
첫 번째 원인, 얕은 흙. 첫 번째 원인은 흙이 얕은 것이다. 흙이 얕은 것은 흙이 많지 않고 깊지 않은 것이다. 흙이 얕은 그리스도인 속에는 별로 있는 것이 없다. 이러한 사람들은 말씀을 들을 때 쉽게 받아들이고 잘 깨닫는 것 같다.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고 간증도 쉽게 하는 것 같다. 그러나 이러한 사람은 들었던 진리를 쉽게 잊어버리고 그가 들은 진리를 쉽게 뒤집고 남에게 전한 것을 쉽게 헐어버린다. 이러한 사람은 쉽게 만족하고 쉽게 굶주린다. 쉽게 기뻐하고 쉽게 근심하고 쉽게 흥분하고 쉽게 냉담해진다. 쉽게 웃고 쉽게 눈물을 흘린다. 이러한 사람은 얄팍하고 감정 안에 살며 환경에 영향을 받는 사람이다. 나무가 크면 뿌리가 깊다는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다. 나무의 뿌리는 땅 위에서 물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땅 아래에 수분을 흡수하기 위하여 계속 땅 아래로 물 근원을 찾으러 내려간다. 그러므로 어떤 나무의 뿌리는 깊이가 일 킬로미터 내지 일 점 오 킬로미터나 된다. 아라비아 사막에 있는 종려나무는 극히 강한 햇빛을 받지만 여전히 푸르다. 이 나무는 수분을 흡수하기 위하여 깊은 곳까지 뿌리를 내리므로 뜨거운 햇빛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만일 그리스도인이 밑으로 뿌리를 박는다면 햇빛이 두렵지 않을 것이다. 환경을 의뢰하고 감정을 의뢰하여 사는 사람은 모두 다 흙이 얕은 사람이다. 쉽게 감정의 지배를 받고 쉽게 환경의 영향을 받는 사람은 다 흙이 얕은 사람이다. 흙이 깊은 사람은 환경을 보지 않고 감정을 의뢰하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인하여 사는 자들이다. 흙이 깊은 사람이 앙망하고 의뢰하는 것은 환경이 아니라 환경 뒤에 계신 주님이다. 이러한 사람은 환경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공급과 부축과 능력을 얻는다. 환경 뒤에 계신 주님을 앙망하지 않고 감정과 환경을 의뢰하여 사는 사람은 진리와 교훈을 굳게 지킬 수 없다. 이러한 사람은 환경이 순조로울 때에는 아주 활발하고 기뻐한다. 그러나 시험을 만나면 풀이 죽어 마음이 갑갑하고 무거움을 느낀다. 십자가가 그에게 임할 때에는 넘어진다. 형제자매여, 만일 당신이 시험을 만날 때 뒤로 후퇴하고 위축된다면 그것은 당신이 흙이 얕은 사람임을 증명한다. 이것, 그것은 해가 돋은 후에 당신이 즉시 마르기 때문이다.
두 번째 원인, 뿌리 없음. 두 번째 원인은 뿌리가 없는 것이다. 뿌리란 무엇인가? 나무의 밖에 노출되고 보이는 부분은 줄기이고 땅속에 묻혀 보이지 않는 부분이 뿌리이다. 생명이 있고 보이는 부분이 가지이고 생명이 있고 보이지 않는 부분이 뿌리이다. 그러므로 뿌리란 감추어진 생활을 말한다. 주님 앞에 뿌리가 없는 사람의 생명은 반드시 마르게 된다. 영적인 면에 감추인 생활이 없이 모든 것이 다 사람 앞에 노출된 사람은 다 뿌리 없는 사람이다. 뿌리는 곧 보이지 않는 감추어진 부분이다. 밖에 노출되어 보이는 부분은 뿌리가 아니다. 형제자매여, 여러분 생활의 생활 가운데 사람 앞에 보이는 생활 외에 주님 앞에서 감추인 생활이 얼마나 되는지 스스로 물어봐야 한다. 만일 당신에게 있는 것이 밖에 노출된 그 부분이라면 햇빛이 나올 때 마를 것은 당연하다. 영적 생활에 있어서 감추인 생활처럼 우리를 지켜주는 것은 없다. 어느 형제나 자매가 실족하는 것이 우연한 또는 돌연한 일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그것은 그의 주님 앞에서의 감추인 생활에 이미 문제가 생긴 것이다. 그에게는 뿌리가 없기 때문에 해가 나올 때 실족되는 것이다. 마태복음 육 장 육 절에서 주 예수님께서는 그대는 기도할 때 그대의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가운데 계시는 아버지께 기도하십시오. 은밀한 가운데 보시는 그대의 아버지께서 갚으실 것입니다. 고 말했다. 문을 닫는다는 것은 곧 감추어진 생활이다. 이것이 곧 뿌리이다. 주님께서 은밀한 가운데 보시는 그대의 아버지께서 라고 하신 말씀은 아주 특별하다. 오, 기도는 보이는 것이다. 우리는 항상 기도를 들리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나 주님은 보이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그러므로 어떤 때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아무 말 하지 않고 태도만 취하는 것도 귀한 것이다. 형제자매여, 당신의 생활 가운데 은밀하게 하나님에게 보이는 것이 얼마나 되는가? 당신의 모든 것은 사람 앞에 노출된 것에 불과한가? 당신의 영적 생활 가운데 사람에게 노출되지 않은 영적 생활은 얼마나 되는가? 당신에게는 바울과 같이 십사 년이 지났어도 남이 모르는 체험이 얼마나 있는가? 만일 당신에게 이러한 체험이 없다면 그것은 당신이 뿌리 없는 사람임을 증명하는 것이다. 만일 당신이 뿌리 없는 사람이라면 당신은 해가 돋은 후에는 실족된다. 형제자매여, 당신에게 있는 것 중에서 시험을 통과하여 여전히 남아있는 것만이 믿을 만한 것이다. 만일 당신의 뿌리가 깊이 박히지 않았다면 반드시 실패할 것이다.
세 번째 원인, 돌. 세 번째 원인은 얕은 흙, 흙 밑에 또 돌이 있는 것이다. 흙이 얕은 사람의 뿌리는 돌에 방해를 받기 때문에 깊어질 수 없다. 밖으로 볼 때 그는 다른 사람과 똑같다. 그러나 그의 속에는 감추어진 죄와 강팍한 자아가 있다. 성경에서 돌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 그 중에 하나는 구, 굳은 마음이다. 우리가 영적인 뿌리를 잘 박으려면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아야 한다. 많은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자신의 뜻은 전혀 공격을 받지 않았고 그들 자신은 전혀 깨어지지 않았다. 하나님의 뜻을 말할 때 그는 항상 많은 이유로 거절하고 항상 그의 관점에 따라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해야 한다고 말한다. 그 사람 속에는 돌이 있다. 그의 마음은 아주 강팍하다. 하나님이 그 사람 속에 돌을 깨뜨려야만 그가 뿌리를 박을 수 있다. 밑으로 뿌리를 박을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주님의 말씀을 듣고 떠는 자들이다. 형제자매들이여, 하나님을 순종치 않는 마음이 곧 돌의 마음이다. 우리는 주께 빛을 구하여 우리의 돌이 얼마나 큰지를 보기 원한다. 만일 우리 속에 돌이 있다면 밑으로 뿌리를 박을 수 없다. 그러므로 해가 쬐을 때 마르지 않을 수 없다. 돌은 강팍한 마음을 뜻할 뿐 아니라 감추어져 나타나지 않은 죄를 뜻한다. 만일 당신에게 제거하지 않은 죄가 있다든지 처리할 대가가 너무 크기 때문에 처리할 담력이 없다든지 하나님의 큰 요구에 계속 순종하지 않고 이유를 말하며 하나님과 다투고 계속 당신의 나타나지 않은 죄를 보류한다면 당신은 흙 밑으로 뿌리를 박을 수 없다. 그러한데 해가 나올 때 어찌 마르지 않겠는가? 햇볕의 쪼임. 형제자매여, 만일 우리에게 빛이 없다면 우리가 얼마나 얄팍한 사람인지를 모를 것이다. 만일 햇빛의 쪼임이 없다면 우리는 싹이 가장 빨리 나는 사람이 또한 가장 빨리 마르는 사람인 이유를 깨닫지 못할 것이다. 마른 때 우리는 자신에게 속임을 당하고 자신의 영적 상태에 만족하고 자신을 굉장한 사람으로 생각했다. 우리는 우리가 햇빛에 쪼이면 곧 마른다는 것을 몰랐다. 하나님은 무엇 때문에 뜨거운 햇볕을 당신에게 비추시고 어려움을 당신에게 이 허락하셨는가?
형제자매여, 이것은 주님의 사랑의 가장 큰 표시 십자가이다. 오, 십자가보다 더 우리의 생명을 자라게 하는 것은 없다. 또한 십자가보다 더 좋은 시험도 없다. 어느 날 우리는 진리를 듣고 즉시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주님을 자신을 주께 바치며 우리 자신을 좋다고 여기고 자신을 아주 높이 평가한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특별히 우리에게 시험과 십자가를 주시어 우리 자신을 보게 하신다. 하나님은 우리가 바라지 않은 것을 하시고 우리가 하기, 우리가 가기 싫어하는 곳에 가게 하신다. 하나님이 안배하신 일들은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이 안배하신 일들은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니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불만을 가지고 하나님을 오해하고 원망함으로 하나님과 다투게 된다. 형제자매들이여, 이러한 다툼이 당신을 반드시 고갈의 상태로 들어가게 한다는 것을 기억하라. 모든 영적 고갈의 시작은 다 하나님과의 다툼에서 나온다. 만일 당신이 양보하, 하나님이 만일 하나님이 양보하시고 당신이 여기했다면 당신은 반드시 고갈될 것이다. 그러므로 십자가는 우리에 대한 시험으로서 우리의 생명이 풍성하게 될 것인가 고갈될 것인가를 결정한다. 바꾸어 말하면 우리의 생명이 풍성하게 되는가 고갈되는가는 다 우리가 하나님과 다투는 것을 어떻게 처리하는가에 달려있다. 만일 당신이 이기고 하나님께서 양보하셨다면 당신의 생명은 고갈될 수밖에 없다. 그러므로 절대로 당신이 이겼다고 해서 기뻐하지 말고 당신이 자유로워졌다고 해서 기뻐하지 말라. 당신이 하나님을 이긴 것은 당신의 생명이 고갈되어가며 당신의 생활이 타락되어감을 증명한다. 많은 그리스도인의 체험이 다 이것을 증명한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양보할 때 당신의 생명이 풍성해지기는 불가능하다. 그러므로 만일 당신과 하나님 사이에 어떤 문제가 아직 끝나지 않고 해결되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뜻에 대해 분명치 않다면 당신은 매우 조심해야 한다. 만일 당신이 마음속에 다른 뜻을 가지고 하나님의 안배에 불만을 가지고 당신 자신 보기에 좋은 길을 가려 한다면 밖으로 드러날 때까지 기다릴 것 없이 당신은 이미 고갈되고 있는 것이다. 형제자매여, 우리는 어떤 메시지를 듣고 자신이 정말로 얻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 하나님은 당신이 들은 말씀에 꼭 필요한 환경을 만드시고 그 환경으로 말미암아 당신이 받은 것이 참된 것인가 표면적인 것인가를 시험하신다. 하나님은 반드시 환경을 만드시어 당신으로 하여금 성경의 어떤 교훈도 대가 없이 얻을 수 없음을 알게 하신다. 당신이 인내에 관한 말씀을 들었다면 환난의 인내를 이루기 때문에 하나님은 당신에게 환난을 안배하신다. 당신이 순종의 말씀을 들었다면 하나님은 당신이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라는 말씀을 체험케 하기 위하여 고난을 만나게 한다.
당신이 온유함에 관한 말씀을 들었으면 하나님은 즉시 하나님은 당신이 모든 사람을 대하여 온유하게 대하는 것을 배우게 하기 위하여 당신을 자극하는 많은 사람과 일들을 만나게 한다. 당신이 믿음에 대한 말씀을 들었을 때 하나님은 감추어진 것 같고 당신이 부르짖어도 상대하시지 않고 당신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해 의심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믿음으로 강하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라는 말씀을 체험케 한다. 당신이 어떤 메시지를 듣든지 다 당신을 시험하기 위한 어떤 일이 기다리고 있는 듯 할 것이다. 오 형제자매여, 이러한 시험을 통과해야만 그 말씀이 당신에게 실제가 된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메시지를 듣고 헌신했다 하여 다 이루었다고 하시지 않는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시험하신다. 하나님은 시험을 통과해도 여전히 설 수 있는 그릇을 사용하신다. 주님을 여러 해 섬겨온 어느 노 자매가 주님을 섬긴 지 얼마 안 된 젊은 형제에게 이렇게 말했다. 주님의 손에 드려진 모든 떡은 주님이 뗀 후에 사람에게 나누어 준다. 떼어지지 않은 떡은 다른 사람의 생명을 변케 할 수 없으며 자라게 할 수 없다. 얼마나 많은 때에 우리는 한 면으로 드리면서 또 한 면으로는 주님께 마음속으로 주여, 저는 이미 주께 드렸습니다. 그러나 바라건대 제발 저를 떼지 마십시오 라고 말하는가. 우리는 항상 주께 드린 그 떡이 영원히 온전하기를 원하고 그대로 놓여지기를 바란다. 주님 손에 놓여진 떡은 다 떼어진다. 만일 주님이 당신을 떼기를 원치 않는다면 당신 자신을 주님께 맡기지 말라. 형제자매여, 이것은 주님을 아는 사람의 체험 있는 말이다. 주님의 손에 둔 떡은 모두 다 떼어진다. 당신은 그리스도인이 어떤 메시지를 듣고 매우 기뻐하며 주께 주여, 저에게 있는 모든 것을 당신께 드립니다 라고 말한다. 그러나 주님이 그를 떼려고 할 때에는 그러한 경우를 만나지 않기를 바란다. 형제자매들이 한면으로는 하나님께 붙들려 있으면서 또 한면으로는 하나님에 의해 떼어지기를 원치 않는 생활이 가장 고통스러운 생활이다. 형제자매들이여, 당신의 생명이 풍성하게 되려면 반드시 하나님이 많은 일을 통해 당신을 시험하는 것을 허락해야 한다. 깊은 생활. 호세아서 십사 장 오 절부터 칠 절까지를 보자. 이스라엘에게 나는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화처럼 망울지고 레바논 나무들처럼 뿌리 내리리라. 그의 가지는 뻗어나가고 그의 광채는 올리브 나무 같으며 그의 향기는 레바논 나무들 같으리라. 그 그늘 아래 앉은 이들이 돌아와 곡식같이 소생되고 포도나무같이 움돋으리니 그 명성이 레바논의 포도주 같으리라. 위의 성경 말씀에서 세 번 레바논을 언급했다. 한 번은, 한 번은 백합화와 레바논이 연결되고, 한 번은 감람나무와 레바논이 연결되었으며 또 한 번은 포도나무와 레바논이 연결되었다. 여기에서 왜 계속 레바논에 대해 주의하는가? 그것은 레바논 산 위에 키가 크고 뿌리가 아주 깊은 백향목이 있기 때문이다. 성경에서는 레바논의 백향목이 세상에 가장 높고 큰 나무를 대표하고 또한 깊이 뿌리 박는 사람들을 대표한다. 성경의 이 구절에서 한 면으로는 백합화와 레바논을 말하고 한 면으로는 감람나무와 레바논을 말하고 또 한 면으로는 포도나무와 레바논을 말하는 것은 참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다. 백합화와 레바논이 왜 서로 연결되는가? 백합화는 매우 깨끗하고 아름답다. 여기에 백합화는 들에서 자라는 것이지 온실에서 자란 것이 아니다. 이 백합화는 원예사의 재배 없이 순전히 햇빛과 그늘에 의해 자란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골짜기의 백합화로서 하나님의 재배와 보호를 의지하여 자란다. 청결하고 아름다운 영적 생활은 하나님과의 끊임없는 교통으로 말미암아 생기는 것이다. 그러므로 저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다 라고 말한 것이다. 왜 감람나무와 레바논이 연결되었는가? 사람들이 볼 때 감람나무는 조금도 아름답지 않은 것 같다. 아름다움이 모란꽃 같다는 말은 이해할 수 있지만 아름다움이 감람나무 같다는 말은 이해할 수 없는 것이다. 그러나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하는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것은 겉의 아름다움이 아닌 실제의 열매이다. 감람나무는 기름을 내는 유실수이므로 감람나무의 아름다움은 그의 열매에 있다. 그리스도인의 아름다움은 생명의 열매를 맺는 것이다. 이러한 열매는 깊은 곳에 뿌리를 박아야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그 아름다움은 감람나무 같고 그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라고 말한 것이다. 왜 포도나무와 레바논이 관계에 있는가? 여기에서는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라고 말했다. 우리는 포도나무 꽃을 본 적이 있는가? 포도꽃은 매우 작다. 꽃이 핀 지 얼마 안 되어 포도로 실과를 맺는다. 여러분은 포도꽃을 꽃병에 꽂는 사람을 보지 못했을 것이다. 여기에서 왜 복사꽃 같다든지 국화 같다고 하지 않았는가?
그것은 하나님이 귀히 여기는 꽃은 사람들이 감상하기 위한 꽃이 아니라 포도같이 열매를 맺는 꽃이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인에 대한 요구는 깊이 뿌리 박고 열매를 많이 맺는 것이다. 그러므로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고 말한 것이다. 여기에서 세 번이나 레바논을 언급한 것은 다 우리에게 깊은 생활을 주의하라는 것이다. 이 깊은 생활은 백합화와 같이 감추인 산골짜기에서 자라고 감람나무처럼 외모는 별로 아름답지 않다. 그리고 포도나무같이 꽃이 피는 것이 그리 현저하게 나타나지 않는다. 그러나 그 생활은 하나님을 단순히 앙망하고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는 생활이다. 이러한 생활이 바로 그리스도인이 가져야 할 생활이다. 이러한 생활이 있으려면 반드시 깊이 뿌리를 박지 않으면 안 되고 또한 평상시에 훈련이 있어야 한다. 적어도 매일 하나님 앞에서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일정한 시간을 가져야 한다. 가능하면 시간을 내어 온 성도를 위해, 각지 교회를 위해 하나님의 일을, 이, 일에 대해 기도해야 한다. 그리스도인에게 매일 아침 성경을 읽고 기도하는 것조차 없다면 깊은 생활에 대해 말할 것도 없다. 깊이 뿌리 박으라는 말은 우리가 항상 생활 중에 실행해야 한다. 처음 훈련할 때에는 대가를 지불할 필요가 있다. 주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을 이끄시어 매일매일 깊은 곳으로 뿌리를 깊이 박도록 이끄시기 원한다. 깊은 생활은 반드시 주님과 직접적인 교통이 있어야 하고 깊고도 긴밀한 교통이 있어야 한다. 아가서 사 장 십이 절에서 나의 누이, 나의 신부는 잠긴 동산, 덮인 우물, 봉해진 샘이라고 했다. 성경에서 동산은 하나님의 최초의 뜻이다. 동산은 온통 땅과 같이 보편적인 것을 재배하기 위한 것도 아니요, 논과 같이 경작을 위한 것도 아니다. 동산은 전적으로 아름다움과, 아름다움과 누림을 위한 것이다. 동산에 나무가 있을 수 있지만 그 목적은 목재에 있지 않다. 동산에 실과도 있을 수 있지만 그 목적은 열매 맺는 데 있지 않다. 동산에서 주목하는 것은 화초이다. 화초에서는 아름다움을 볼 수 있다. 그러므로 화초를 심는 것은 기쁨을 위한 것이다. 이 동산이 잠근 동산이라는 것은 이 동산이 누구나 다 들어가서 누릴 수 있는 공원이 아니라 특별히 그리스도만을 위해 잠겼다는 것이다. 안의 아름다움은 오직 그리스도만 볼 수 있고 감상할 수 있다. 이러한 생활은 사람의 기쁨을 구하지 않고 오직 그리스도의 기쁨만을 구하는 것이다. 이러한 생활은 덮인 우물이다. 우물은 사람이 사용하기 위한 것이다. 우물은 사람들이 사용하기 위한 것이지만 여전히 주님의 제한을 받는다.
이러한 생활은 봉해진 샘이다. 우물은 인공으로 만들어지지만 샘은 전혀 인공적으로 된 것이 아니다. 우물은 사람과 관계되고 샘물은 하나님과 관계된다. 샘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얻은 기쁨과 만족이다. 이러한 체험들은 봉한 샘이기 때문에 일부러 사람에게 보일 수 없다. 그리스도인은 모두 아름다움과 추구와 체험을 나타내기를 기뻐하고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해서는 안 된다. 모든 면에서 조용히 행하고 주님을 위해 봉하는 것이 합당하다. 그러한 깊은 생활만이 주님의 마음을 만족시킬 수 있다. 형제자매들이여, 많을 때 우리의 생활은 너무 얄팍하다. 밖에 나타낸 것이 정말 너무 많다. 주님이 우리에게 뿌리를 주사 십자가가 우리 속에 더욱 깊이 역사하여 우리가 깊이 뿌리를 박고 깊은 생활을 하여 하나님의 요구를 만족시키고 하나님의 마음을 만족해 하기 원한다.